와우, 소리 웅장합니다, 여러분들.
I'm Pickle Rick!
오, 약간 소름 돋는다. 닭살 돋으려고 그래 막. Jumpscare 한번 들어볼게요. 네, 민투 시청자 여러분 안녕. 네, 민다튜브의 촌티입니다. 네, 여러분들 썸네일 보셨겠지만 바로 오늘 바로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피기 개발자인 minitoon, 그 다음에 이케아가 사용을 하는 바로 secret skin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바로 피기 개발자들만 사용하는 바로 숨겨진 스킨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는 방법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킨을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바로 두 가지 스킨이 있습니다. 하나는 피클릭이라는 캐릭터고요. 다른 하나는 바로 이제 리사라는 캐릭터인데, 피클릭, 바로 요 오이를 닮은 이 피클릭 같은 경우는 TV쇼 릭 앤 모티라는 이제 TV쇼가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밈을 이제 그대로 활용한 게 바로 이제 피클릭이라고 합니다. 게임 바로 피기의 메인 개발자죠. 바로 minitoon이 이제 피기 게임 안에 접속했을 때 사용되는 이제 피기 스킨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희가 minitoon을 직접 만나서 플레이를 하지 않는 이상 그걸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사 캐릭터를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제 리사 스킨 같은 경우는 그 PT라는 공포 게임이 있나 본데, 그 공포 게임에서 이제 모티브를 얻어서 이제 만든 캐릭터라고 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이 스킨 같은 경우도 이제 이케아, 바로 이제 개발자 이케아의 전용 스킨이 되겠고요. 이제 일반 저희 같은 유저들은 사용할 수가 없는 스킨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이 비밀 스킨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찬가지로 피기 게임에 참여한 개발자 중에 테뉴스플리라는 개발자가 있는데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테뉴스플리 같은 경우는 이제 챕터 12에 나오는 빌리라는 그 스킨을 또 개발한 개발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테뉴스플리가 지금 또 만든 게임 중에 바로 피기 롤플레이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그 롤플레이 안에 들어가 보면 바로 피클릭, 그 다음에 이제 리사 스킨을 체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바로 체험은 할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비밀 미션을 수행을 하셔야 바로 그 스킨들을 체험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한번 제가 어떻게 수행을 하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시면요, 여기 개발해가지고 테뉴스플리라고 개발자 이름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이분이 만든 바로 피기 롤플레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게임에 접속을 해줍니다. 여러분들 피기 바로 롤플레이 한번 들어왔는데요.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피클릭, 바로 minitoon의 전용 스킨이죠. 바로 피클릭을 확인해 볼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들어가지 않죠, 여러분들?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피클릭 스킨을 이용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에 들어오셔가지고 바로 몰로 이동을 해줍니다. 몰. 네, 몰로 이동을 했죠. 몰로 이동을 했는데 이제 바로 에스컬레이터, 네, 에스컬레이터 뒤쪽을 보시면요, 뭔가 숨겨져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딱 먹어주시면은, 네, 배지, 네, 배지 바로 생긴 거 보이셨죠? 여러분들? 배지, 저 배지를 얻으면 이제 바로, 네, 피클릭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로비로 들어와서요. 다시, 네, 배지몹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쪽 피클릭을 들어가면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르면 이렇게 피클릭이 선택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와우, 소리 웅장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jump scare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I'm Pickle Rick! I'm Pickle Rick! I'm Pickle Rick!
오, 방금 피클릭 한번 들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와, 음악이 굉장히 와, 웅장합니다. 예, 그리고 오, 괜찮은데요, 스킨? 네, 바로 이제 minitoon이 사용했던 바로 피클릭 확인해 봤고요. 이제 다음 스킨은요, 바로 이제 이케아의 전용 스킨이죠. 바로 네, 리사 스킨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사 스킨이요. 리사 스킨은 보시면 여기, 네, 여기 있는데 현재는 여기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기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또 이제 비밀 미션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 비밀 미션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첫 번째로는요, 일단 병원, 바로 병원 맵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쪽에 보시면은, 네, 숫자 0이라고 적혀있는 쪽지 보이시죠? 0. 여기 가서 이제 서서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네, 아마 저거는 뭐 터치 정도만 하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비로 바로 이동을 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바로 이제 아웃포스트 맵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웃포스트. 네.
Outpost map 가시면요, 저기 바로 쪽지 보이시죠? 여기 1이라고 되어 있는 쪽지 보이시는데 여기 1, 이걸 또 이제 터치를 또 한번 해주십니다. 네. 그리고 이제 로비로 또 이동을 할게요. 네, 이제 바로 city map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ity map. 할머니 그 푸틴 가게 아시죠? 그쪽 가게 근처에 가보시면 핑크 색깔 자동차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 자동차 옆에 보시면 이제 또 숫자 2번 적혀있는 쪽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Grandma Piggy's Poutine 보이시죠? 여기 핑크 색깔 자동차 옆에 보시면 바로 숫자 2번 쪽지, 여기 또 터치를 또 해주십니다. 네. 네, 다음은 이제 플랜트, 네, 플랜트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발전소죠. Plant map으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폭파되기 전 바로 map 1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쪽지 또 여기 숨겨진 거 보이시죠? 바로 여기 4번 쪽지 여기 발견될 수 있는데 여기 터치 해주시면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로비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저희가 방금 갔던 바로 병원 챕터, 그 다음에 outpost, 그 다음에 city, 그 다음에 플랜트, 이렇게 간 챕터들의 이름을요, 명칭을 좀 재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ity 맨 앞으로 이동해 주고요. 네, city, 그 다음에 병원, 그 다음에 outpost, 그 다음에 플랜트의 앞 단어를 따서 바로 이렇게 chop이라는 단어를 조합을 해주셔서 이걸 채팅창에 넣으시면 바로 이제 또 배지를 얻게 되거든요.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채팅창에 CHOP, chop을 한번 쳐넣도록 하겠습니다. 넣었더니 바로 배지 뜨는 거 보이시죠? 배지가 떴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리사 스킨을 사용할 수 있게 됐는데요. 한번 lisa skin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lisa skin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 난 리사. 어허허. 와, 여러분들 보시면요, 리사 약간 요렇게 생겼습니다. 오, 좀 무섭게 생겼죠, 여러분들. 일단 옷도요, 약간 녹슨 그런 이미지의 그런 옷 스킨이 좀 있는데, 일단 여러분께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네, 여러분들 소리 들리실 건데, 오, 뭔가 좀 끔찍합니다. 이동할 때 오른쪽 팔을 들면서 뭔가 좀 간절히 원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오우, 무섭습니다. 오, 약간 소름 돋는다. 닭살 돋으려고 그래 막. Jump scare 한번 들어볼게요.
와우, 대박. 엄청 무섭네. 네, 여러분들 개발자 이케아의 전용 스킨 바로 리사입니다. 리사. 와, 이거 꿈에 나오겠네. 꿈에 나오겠어 진짜. 피기 모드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피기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리사 등장했습니다. 우와, 살려줘! 우와! 오, 와, 스피드 장난 아니다. 와, 대박. 네, 민투씨 여러분, 오늘 바로 숨겨진 비밀 스킨이죠. 바로 피클릭, 그 다음에 이제 리사 스킨 확인해 봤는데요. 와, 일단 실제 바로 피기에서도 좀 등장을 하면 좀 어떨까 이런 좀 기대감이 좀 있긴 한데 등장을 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피기 롤플레이 덕분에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감사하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민다튜브는 또 재밌는 영상 가지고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오.
여러분, 민다튜브와 함께 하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유튜브에서 구독 버튼과 그 옆에 종 모양처럼 생긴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이버에서 골뱅이 한글로 민다튜브, 인스타그램에서 with 민다로 검색하시면 민다튜브 소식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